뭐야, 자꾸.
와서 찍어야지.
알았어.
나부터 찍어봐. 나부터 딱 나오게. 그렇지. 오케이. 잘 나와?
네.
안녕하세요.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
그리고 잠깐
<coughs> 또 목이 잠기네. 오늘 오전에 따온 돌복숭아를 이제 씻어가지고 발효 효소를 담을 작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씻는 방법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촌에서 쓰는 이 목이 봐. 어이구, 이거. 콤바인 포대, 예. 뭐 양파방이나 그걸로 씻어도 되지만 이제 우리는 양이 많으니까 이걸로 하는데, 이걸로 한 바켓씩 넣고 이런 식으로 물을 받아놓고 이렇게 문지르면 아주 잘 씻어집니다. 한 서너 번만 헹구면 깨끗하게 잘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씻은 거를 이렇게 씻은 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말리는 데까지 가서 찍어봐.
옆으로 옮기세요.
얘기를 했으면, 이렇게 해서 망 피놓고 말리는 거를.
씻어온 복숭아를 여기다가 말리고 있습니다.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이제 설탕에 버무릴 것입니다.
내일은 안 찍어도 되지. 그러면 오늘 다 설명하면 되잖아. 이제 이렇게 계속 한 물을 서너 번 정도만 아마 헹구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요거를 이제 중요한 거는 담는 방법.
이건 씻기 전입니다.
딴소리 하지 말고. 중요한 건 담는 방법인데, 담그는 방법인데, 담그는 방법을 옛날에는 보통 설탕 이거 하고 복숭아나 이런 걸 1대1의 비율로 했는데 지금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요. 왜냐면 뭐 지금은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그 당절임밖에 안 된다고, 뭐 전혀 발효가 일어나지 않고 그냥 설탕인 상태 그대로 있어서 설탕물 플러스 복숭아물을 타서 먹는 정도 개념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설탕을 좀 적게 넣고 하면 이제 여기 발효를 일어나는데, 복숭아 10kg에 설탕 6kg를 넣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되면 그 사이에 이제 막 그 기포가 올라옵니다. 기포가 올라오면서 발효가 되는데, 그 발효가 돼서 설탕 위에 게 어느 정도 녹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2kg 정도를 넣고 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기다려 두면 또 이제 또 발효가 또 일어나는데, 첫 번째 마찬가지 비슷하게 그렇게 이제 그 기포가 올라오면서 발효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2kg를 넣으면 그러면 이제 총 10kg, 설탕 10kg, 복숭아 10kg가 되는데 이미 설탕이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미생물이 그 설탕의 당을 많이 먹고 흡수를 해가지고 그리고 뭐 그게 포도당으로 바뀐다나 뭐 그렇게 된답니다. 그렇게 되면 훨씬 당분이 이제 적어지면서 설탕에 그냥 설탕 성분이 아닌 그 식에서 당도도 훨씬 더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제 그걸 한 두 달 정도, 한 달 반에 두 달 정도 되면 이게 요게 쪼글쪼글하게 이제 그 물기가 싹 빠집니다. 그때 내용물을 건져내고 그 2차 발효를 시원한 그늘진 데 창고나 뭐 이런 데서 넣고 2차 발효를 뭐 몇 개월 시키면 맛있는 그 돌복숭아 효소가 됩니다. 근데 요거를 꼭 지켜서 하셔야 되지, 요거를 뭐 쉽게 한다고 1대1은 절대 안 됩니다. 1대1을 하려면 차라리 설탕물을 물에 타서 그냥 마시고 이거 복숭아를 믹스에 갈아서 물 한 잔 마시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그 10대 6 플러스 2 플러스 2 그렇게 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네. 뭐 또 얘기해봐.
어?
얘기해봐.
아니, 나중에 두는 거
얘기.
보존한다고 저장고에 놓으면 절대 안 된다고 말을 해야지요.
그렇지.
그냥 상온.
그래. 또 요걸 또 나중에 그 2차 숙성하고 뭐 보관할 때도 뭐 이제 변질될까봐 혹시 사람들 그 좋은 저장고나 냉장고에 넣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상온.
상온에 단 그 통풍이 잘 되고 좀 그 그늘진 곳에 그런 데다 보관을 하면 뭐 몇 년씩 보관해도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보약이 되는, 예?
그늘진데.
그런 복숭아, 이게 뭐 기관지에도 좋다고 그러고 뭐 간 기능에도 좋다고 그러고 여러 가지 좋다고 그러니까 허리 아픈 데도 좋다고.
배, 허리 아픈데도.
근데 뭐 좋다고만 하지 제가 뭐 그 정확하게 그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옛날부터 이거 뭐 그 민간요법으로 많이 쓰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건강을 많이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진산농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이바이. 됐어?
와이파이 했어. 끈다.
얘기 귓등말 했을
음.
날씨가 어두우니까 색깔이 파랗게 보이네. 노릇노릇한데. 와, 엄청난다.